공급되는 주택은 칠십사 형과 팔십사 형의 큰 평수의 주택이 공급되는데요. 집안의 중심인 넓은 거실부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침실과 보증금은 오천이백만 원부터 월 임대료는 십육만 원부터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특히 이번 모집은 소득, 자산, 청약저축 가입 유무에 관계없이 신청이 가능하며 입주자 선정은 백 퍼센트 무작위 추첨으로만 선정합니다. 안녕하세요. 내집 마련 도우미 LH 임대 알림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김포 한강 신도시에서 모집 중인 십 년 공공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공공임대주택이란? 공공임대주택은 임대 의무기간 동안은 월세로 거주하시다가 임대기간이 끝나면 분양 전환이 가능한 임대주택인데요. 임대주택 중에서 유일하게 분양 전환이 가능한 유형으로 오 년, 십 년, 오십 년 세 가지 유형이 있고 그중 이번 모집은 십 년 공공임대주택입니다. 보통 팔십오 제곱 이하의 큰 평수의 주택이 공급되며 분양 전환 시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가가 측정되니 내 집 마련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공공임대주택 영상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. 모집하는 곳의 위치는 이곳으로 근처 구래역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서울과 접근성이 좋아 교통이 편리하고 푸르른 한강의 쾌적한 환경까지 바로 한강을 품은 신도시 김포 한강 신도시입니다. 건설 오 년 이내인 신축 아파트로 집 컨디션은 최상급인데요. 최첨단 디지털 생활시설들은 물론 비데의 음식물 탈수기까지 옵션도 든든하게 갖춰진 것으로 보입니다. 공급되는 주택의 인테리어된 모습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안의 중심인 넓은 거실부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침실과 음식을 책임지는 주방, 그리고 상쾌한 욕실까지 인테리어된 모습을 먼저 확인해 보았습니다. 공급되는 주택은 칠십사 형과 팔십사 형의 큰 평수의 주택이 공급되는데요. 우리가 흔히 아는 평수로는 칠십사 형은 서른 평, 팔십사 형은 서른네 평입니다. 칠십사 형은 칠십사 에이 일, 칠십사 에이 이, 칠십사 비 세 가지 형태로 공급되니 마음에 드시는 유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세 가지 유형 모두 임대 조건은 이 금액입니다. 팔십사 형은 평면도는 이런 모습으로 거실이 특히 넓게 공급되며 임대 조건은 이 금액입니다. 상호 전환을 통해 보증금과 월 임대료는 조절이 가능하며 보증금은 오천이백만 원부터 월 임대료는 십육만 원부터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유형별로 모집 인원은 다음과 같으며 총 백오십 세대를 모집하고 모든 유형이 발코니 확장 공사를 통해 평소에 비해 넓은 공간이 공급되며 기본적으로 쓰리룸의 화장실은 두 개인 구조이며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 편의시설까지 갖춰진 훌륭한 구조입니다. 사 인 가족이 살기에도 넉넉한 넓은 공간이지만 이번 모집은 단독 세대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일 인 가구라 하더라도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. 위치와 주택의 크기와 집의 컨디션, 가격까지 굉장히 만족스러운 조건인데요. 신청 자격은 더 놀랍습니다. 신청 자격은 공고일인 구월 십육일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되는데요. 특히 이번 모집은 소득, 자산, 청약저축 가입 유무에 관계없이 신청이 가능하며 입주자 선정은 백 퍼센트 무작위 추첨으로만 선정합니다. 신청은 시월 오일에서 육일까지 인터넷과 모바일을 통한 신청만 가능하니 사전에 공고문을 확인하시고 신청 방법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해당 영상 관련 자료는 더 보기란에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문의 사항이 있을 경우 LH 콜센터를 통해 문의가 가능합니다. 이번 모집은 수도권의 큰 평수의 집을 굉장히 저렴하게 공급해주는 정말 매력적인 공고입니다. 분양 전환으로 내집 마련까지 가능하며 무엇보다 수도권에 거주 중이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한 점과 선정 방식이 백 퍼센트 추첨이란 점까지 수많은 임대주택을 보았지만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말고 신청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김포 한강 신도시에 모집 중인 십 년 공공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더 보기란 LH 임대알리미 앱을 설치하시면 다른 지역에서 모집 중인 공고 확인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